앉아 계시는 것이고, 이제는 예수님을 통하여서 세상을 바라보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 아니겠습니까? 우주로 최초로 간 사람이 러시아의 유리 가가린이라는 우주 비행사였습니다. 그가 우주여행을 돌아하고 나서 그 소감을 말했는데, 그 유리 가가린이라는 사람이 뭐라 얘기했는가 하면, 지구는 푸른빛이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돌아봐도 하나님은 우주 어느 곳에서도 볼 수 없었습니다. 이렇게 소감을 말했습니다. 우주여행을 하면서 그 귀한 것들을 바라봤지만 그 안에 어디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없다라고 이야기한 것이죠. 그리고 몇 년 후에 미국의 닐 암스트롱이 아폴로 11호를 타고 인류 최초로 달에 도착했습니다. 달에 도착하여 지구를 바라보면서 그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했습니다. 그때 고백한 시가 바로 시편 121편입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로소다 라고 시를 낭독하며 자신을 도와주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찬양을 했던 것입니다. 물론 이 암스트롱이 달에 도착하기 위해서 그를 돕고 함께 협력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을 겁니다. 그러나 그 위에 계셔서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는, 모든 것을 역사하셨던 하나님을 바라보며 영광을 돌렸던 것입니다. 또 몇 년 후에 아폴로 15호를 타고 달을 또 돌아본 사람이 있었는데요. 그 사람이 제임스 어윈이었습니다. 그 사람이 달을 탐사하고 나서 그는 뭐라고 고백했는가 하면, 나는 우주여행을 하면서 그리고 달을 주행하면서 우주 모든 곳에 가득 찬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습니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똑같은 우주를 바라보면서요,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 어디 있는가 라고 고백하지만 또 어떤 사람은 그 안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봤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를 바라보는 그 사람이 바로 참된 기독교인의 모습 아닐까요? 아무것도 안 보이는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자, 세상의 모든 만물 속에서 또 모든 사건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할 수 있는 자, 그래서 그 예수님을, 그 하나님을 힘을 다하여 찬양하는 자, 그 사람이 바로 주님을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 기독교인이라고 말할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 이 게하시의 이야기를 통해서요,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이 진정한 그리스도인 되기 위해서 정말 신경 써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다시금 생각해보고 우리에게 교훈을 삼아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의 내용은요, 앞에 이 나아만 장군의 이야기와 연결되어서 생각해 봐야 됩니다. 사실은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나아만입니다. 근데 오늘은 나아만이 아니라 게하시를 통하여서 이 게하시의 모습을 살펴보면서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고 있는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나아만 장군을 생각해 봐야 될 텐데요. 5장 1절을 보면 나아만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주인은 바로 아람왕을 이야기합니다. 아람왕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입니다. 큰 용사입니다. 그런데 그에게는 나병이 있었습니다. 나병이 어떻게 걸렸는지 언제부터 걸렸는지 성경은 자세하게 말해주고 있지는 않지만 아마도 큰 공로를 세운 이후에 나중에 나병이 걸린 것은 아닌가 생각됩니다. 나아만은 이 나병을 고치려고 아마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했을 것입니다. 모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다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다 헛수고였습니다. 그의 나병을 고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전쟁터에서 잡혀온 이스라엘 소녀의 이야기를 통해서 나병을 고칠 수 있겠다라는 희망을 가지고 그리고 발걸음을 저 이스라엘로 향하는 것이죠. 아람왕도 그를 돕기 위해서 이스라엘 왕에게 편지를 썼고 또 많은 재물을 가지고 이스라엘 왕에게 찾아갑니다. 그런데 그 나아만 장군을 맞이하는 이스라엘 왕의 반응이 5장 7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찌하여 사람을 내게로 보내 그의 나병을 고치라 하느냐. 이스라엘 왕이 생각할 때 나병을 나보고 고치라고 하니까 이것은 싸우려고 시비를 걸려고 하는 것 아닌가라고 생각하고 화를 내고 있는 것이죠. 이야기를 들은 엘리사가 사람을 보내서 이야기합니다. 8절에 보니까요. 그 사람을 내게로 오게 하소서. 그가 이스라엘 중에 선지자가 있는 줄을 알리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엘리사가 그 나아만을 나에게 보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중에 선지자가 있는 줄을 알게 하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엘리사의 의도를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됩니다. 왕은 시비를 걸려온 것 아닌가 생각하고 있지만 엘리사는 이 사건을 통해서 이스라엘 중에 선지자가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싶었던 겁니다. 선지자가 누구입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치하기 위해서 보내신 자, 주의 말씀을 선포하기 위해서 보내신 자가 바로 선지자 아닙니까? 선지자를 통하여서 엘리사는 하나님의 살아계심, 나아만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려주고자 하는 마음이 그에게 가득했던 것입니다. 나아만이 엘리사 집에 도착하였을 때 엘리사는 10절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자를 보내가지고, 자신이 직접 간 것도 아니고 사자를 보내서 너는 가서 요단강의 물을 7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실 나아만의 신분을 생각해보면 엘리사는 나아만 장군을 그렇게 대해서는 안 됩니다. 한 나라의 사신이었고 또 큰 용사였던 그를 함부로 대해서는 안 됩니다. 특별하게 대우해야 됩니다. 이런 엘리사의 태도 때문에 나아만은 굉장히 노하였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생각해 볼 때 엘리사가 그렇게 대했던 것은 교만한 나아만 장군에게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당신이 나약한 존재인가를 깨우쳐 주기 위해서 그렇게 의도적으로 그렇게 대한 것은 아닌가 생각되어집니다. 화가 난 나아만 장군이 12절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메섹 강 아바나와 바르발은 이스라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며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랴라고 이야기하고 분노하며 떠나가려고 합니다. 그때 지혜로운 종이 와서 이야기합니다. 13절을 보니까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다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이까. 그게 무슨 대수입니까? 선지자가 더 큰 일을 시켰으면 했을 거 아닙니까? 이거라도 하셔서 이 병고침을 나아야 됩니다라고 설득하였고, 나아만은 결국 엘리사의 말한 대로 행동할 때 그의 살이 어린 아이의 살같이 회복하여 깨끗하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나아만 장군의 이야기를 보면서요, 궁금한 게 있습니다. 열왕기 이야기가 어떤 이야기인가 하면 이스라엘의 왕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스라엘의 역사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뜬금없이 왜 갑자기 이방 사람, 아람 사람의 장군이었던 나아만 얘기를 여기다 기록하고 있는 걸까요? 왜 굳이 나아만 장군 이야기를 여기다가 집어넣었을까요? 시대적인 상황 속에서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그리고 사사시대를 지나 왕정시대가 도래했습니다. 다윗과 솔로몬이 통치할 때 그래도 그들은 하나님을 잘 섬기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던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솔로몬 이후에 나라가 분열되었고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 않고 타락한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열왕기 3장에 보면 그 당시의 왕이 누구라고 표현하고 있는가 하면 여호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호람은 아랍 왕의 아들입니다. 가장 타락하였던 아합 왕의 아들, 그 역시 3장 2절에 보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던 왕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당시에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타락하고 있었던 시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시대에 하나님은 엘리야를 이어 엘리사를 선지자로 보내주신 것입니다. 아합 왕과 싸우며 신앙을 바로 세우려 했던 엘리야를 이어서요, 엘리사의 사역은 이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스라엘을 향하여서 심판을 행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서 25장 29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보라, 내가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은 성에서부터 재앙을 내리기 시작하였은즉 너희가 어찌 능히 형벌을 면할 수 있느냐? 면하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칼을 불러 세상의 모든 주민을 칠 것임이라 하셨다 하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선지자를 통하여서 끊임없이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이다. 하나님의 심판을 행하고 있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여전히 남은 자를 세우셨습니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은 7,000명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은혜가 여전히 유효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열왕기 4장에 보면은요, 그 기적들이, 여러 기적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수렘 여인의 아들들을 살리고 독이 들어있는 국에 독을 없애버리고 보리떡 20개 자루에 담긴 채소를 가지고 오병이어 기적처럼 100명이 먹고 남는 기적을 4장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의 심판이 임해야 될 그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수 있음을 성경이 4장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5장에 와서는 그 구원이 그냥 이스라엘에게만 임하는 것이 아니라 이방인에게도 얼마든지 열려줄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구원은 오직 아브라함의 혈통에게만 가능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혈통의 이 아브라함의 혈통 가운데서 오직 구원이 가능하다라고 알고 있는 그들을 향하여서 나아만의 이야기는 구원은 아브라함의 혈통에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이루어질 수 있음을 저 나아만 장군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방인들도 구원의 은혜를 얼마든지 누릴 수 있음을 보여주는 것이고, 더불어 나아만의 모습을 통하여서 이방인들에게 비록 북이스라엘, 남유다는 타락하여서 멸망당할 수도 있지만 세상의 구원자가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선포하고자 그 나아만의 이야기를 그곳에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병고침을 받은 나아만이 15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세상 가운데 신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라 라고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는 자가 그 입술의 고백을 통하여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아만이 엘리사에게 이야기합니다. 청하건대 당신의 종에게서 예물을 받으소서. 병을 고쳐주셨으니 예물을 받아달라라고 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엘리사는 그 예물을 절대 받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맹세하며 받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받지 않았을까 생각해보면 엘리사가 생각할 때 만약에 그 예물을 받게 되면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희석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온전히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고 나아만이 하나님만 바라봐야 되는데 예물을 드림으로 이것이 마치, 이 은혜가 마치 거래처럼 이루어진 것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할까 걱정하여서 엘리사는 나아만 장군이 주고자 했던 것들을 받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이런 엘리사의 분명한 태도와 하나님의 병고침의 능력을 경험한 나아만은 물론 그 신앙이 완벽하다 할 수는 없겠지만 자신이 아람의 군대 장관이라는 것을 잊어버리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겠다라고 다짐하고 있는 모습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나아만과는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은혜를 받은 사람이 누군가 하면 바로 북이스라엘 사람들, 남유다 사람들 아닙니까? 근데 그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 돌리겠다라는 고백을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상을 섬기며 욕심을 따라 엉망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의 반의 반의 반도 경험하지 못한 나아만 장군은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섬기겠다라고 다짐하고 있는 이 역설적인 모습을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하나님의 은혜가 이방 사람에게 임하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요, 아쉬움을 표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게하시입니다. 그는 나아만을 이렇게 낫도록 해주었는데 그가 가져온 것을 왜 받지 않는지, 왜 그대로 돌려보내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성경은 나아만 장군이 가져온 것이 은이 10달란트고 금이 6,000개고 의복이 10개라 이야기합니다. 주일날 담임 목사님 말씀하셨지만 달란트는 한 40kg 정도 됩니다. 은이 한 400kg 정도 되고요. 금이 6,000 세겔로 표현되어 있는데 이 정도면 한 70kg 정도 됩니다. 의복이 10개라고 하는데요, 그냥 오늘날 의복이 아닙니다. 당시에 의복이라고 하면 오늘날 우리 개인 차 정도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차가 10대고 금이 70kg이고 은이 400kg나 됩니다. 엄청나게 많은 양입니다. 근데 왜 이것을 돌려받지 않고 그냥 내보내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나아만 장군의 마음 같아서는 이것들을 다 주고도 남을 것 같은데, 아니 없는 것도 만들어서 줄 것 같은데 왜 엘리사는 그것을 받지 않고 그냥 돌려보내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20절에 게하시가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그를 쫓아가서 무엇이든지 그에게서 받으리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엘리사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여서 안 받겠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게하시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맹세하면서 무엇인가를 받아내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국으로 돌아가는 나아만에게 쫓아가서 22절을 보니까 선지자의 제자 중에 두 청년이 엘리암 산지에서 내게 왔는데 그에게 은 한 달란트와 옷 두 벌을 주라라고 엘리사가 말했다라고 거짓을 고하고 있습니다. 나아만은 기쁨 가운데 한 달란트를 더 주어서 두 달란트를 또 의복과 함께 게하시에게 줍니다. 그리고 그 게하시는 그 받은 것들을 엘리사에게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꿀꺽하는 모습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게하시의 모습을 통해서 두 가지 잘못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먼저는 그 게하시의 욕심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면서요, 그 무엇인가를 받아냈을 때 어쩌면 게하시의 마음 가운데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지, 내가 받은 이걸 가지고 잘 활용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지 라고 말했을 수도 있겠습니다. 생각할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 중심에 있는 것은 결국 욕심 아니겠습니까? 향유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께 부었을 때 옆에 있는 제자들이 그 돈이면 할 수 있는 것이 이렇게 많은데 왜 허비하는가 라고 말했던 그 제자들의 마음속에 있었던 욕심이 오늘 지금 게하시의 마음속에 그 욕심으로 가득 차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걸 가지고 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많은데 왜 이것을 포기하는가? 여러분, 그 욕심에 빠진 게하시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우리의 모습을 생각해 봅니다. 늘 주님을 위해서라고 말은 하고 있지만, 주님을 위해서 예배를 참여하고 봉사를 하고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지만, 그러나 그 안에 우리 안에 가득 차 있는 욕심을 경계해야 될 것입니다. 세상에 욕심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 욕심이 나를 지배하지 않도록, 우리의 눈을 어둡게 하지 않도록 우리는 늘 경계해야 될 것입니다. 욕심을 적당히 포장하여 신앙의 모습인 것처럼 하나님 앞에 서려고 하는 우리의 얄팍한 생각을 주님 앞에 깨트려야 될 것입니다. 또 다른 게하시의 실수는 바로 거짓말입니다. 21절에 보면 나아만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수레에서 내려 맞이하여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랍의 장군이었던 나아만이 수레에서 내려온다라는 것은 곧 존경을 표시하는 겁니다. 누구에게 존경을 표시하는가 하면 엘리사도 아니고 엘리사의 사환입니다. 그 교만했던 나아만 장군이 엘리사의 사환을 보면서 내려와서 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그냥 보통 사환이 아니라 나를 고쳐주신 하나님의 선지자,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의 사환이기 때문에 그렇게 환대해 주는 것입니다. 근데 게하시는 그런 나아만의 모습을 이용하여 거짓말을 통하여 자신의 욕심을 채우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에브라임 산지에서 두 청년이 왔는지 어쩐지 그것은 잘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런 말들을 통하여서 자신의 욕심을 채우고 있습니다. 근데 그 거짓이 그것으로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거짓이 점점 커져가는 거죠. 거짓을 지키기 위해서 또 다른 거짓이 붙어오는 것입니다. 그 물건을 훔치고 나서, 가지고 나서 엘리사 앞에 섰을 때 게하시는 자신을 정당화시키기 위해서 또 다른 거짓말을 만들어 가는 거죠. 거짓말이처럼 자꾸만 확산되어져 갑니다. 우리 안에 조그만 거짓말이 우리를 금방 삼킬 수 있습니다. 늘 진실되고 투명한 자가 되기 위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부단히 노력해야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게하시가 가지고 있었던 그 욕심과 거짓이 그로 하여금 나병에 걸리게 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우리는요, 여기서요, 게하시의 욕심과 또 거짓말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한 가지 더 중요한 게하시의 실수를 바라봐야 됩니다. 성경을 기록한 저자는 또 게하시를 바라보는 엘리사는 게하시의 그 큰 죄를 26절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5장 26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엘리사가 이르되 한 사람이 수르에서 내려 너를 맞이할 때 네 마음이 함께 가지 아니하였느냐? 지금이 어찌 은혜 받으며 옷을 받으며 감람원이나 포도원이나 양이나 소나 남종이나 여종을 받을 때이냐? 엘리사는 이미 게하시가 하고 있는 모든 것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게하시를 책망하는 것이죠. 한 사람이 수르에서 내린다라는 것은 나아만 장군을 만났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근데 그때 게하시는 엘리사의 마음으로 가지 않았다라고 엘리사가 게하시를 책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엘리사의 마음이 무엇이겠습니까? 엘리사는 지금 나아만 장군이 하나님 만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간절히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엘리사라고 그 돈에 대한 욕심이 없겠습니까? 그 돈을 가지고 있으면 가난한 자들을 도울 수도 있고요, 후배들을 양성할 수도 있고요, 얼마든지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엘리사는 지금 중요한 것은 그것이 아니라 나아만 장군의 그 병고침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기를 지금 엘리사가 기대하고 소망하며 그것들을 바라보고 있는 것이죠. 주님의 은혜가 이방인에게도 갈 수 있음을 엘리사는 간절한 마음으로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돈을 받으면 은혜가 마치 거래로 변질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맹세하며 받지 않기로 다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게하시에게는 그런 마음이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이 영광을 받든지 엘리사가 영광을 받든지 상관이 없습니다. 나아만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만나든지 말든지 그것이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게하시가 들고 온, 아니 나아만 장군이 들고 온 그 은 10달란트, 금 6,000개, 의복 10개만 관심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엘리사가 게하시를 바라보면서 혼을 내고 있는 겁니다. 지금이 어찌 은을 받으며 옷을 받으며 감람 포도원이나 양이나 소나 남종이나 여종을 받을 때냐라고 책망하고 있습니다. 지금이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영광을 드러내야 할 때인데, 하나님 앞에 찬양을 해야 될 때인데 너는 거기서 왜 영광을 가리우고 있는가? 게하시를 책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게하시의 실수는 단순히 욕심이나 거짓말 정도를 넘어서 지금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고 있는 것이고, 그 가리운 영광을 통해서 자기 자신의 욕심을 채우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나아만과 이 게하시의 이야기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는 분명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구원은 혈통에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구원은 돈이나 또 다른 것으로 사거나 팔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구원은 오직 하나님에게서만 나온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알고 있는 우리가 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도요, 여전히 하나님의 말할 수 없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고 있습니다. 그 은혜가 넘쳐나고 있습니다. 한국교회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아만 장군과는 비교할 수는 없는 은혜가 우리 한국교회 가운데 임하였습니다. 빠른 시간 내에 부흥의 불길을 허락하여 주셨고 수없이 많은 교회가 이 땅 가운데 세워졌습니다. 그런데 이 교회가 어느덧 우리의 욕심이 가득한 교회가 되어버리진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는데 거기에 생각이 가기보다는 내 욕심을 채우려고 하나님의 은혜를 거래하려는 어리석음이 우리 교회 안에 가득 차 있지는 않습니까? 그 모습이 지금 이 코로나 시대의 세상으로부터 질타를 받고 있고 나병에 걸려버린 듯한 교회 모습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한국 교회를 생각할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얼마나 크게 임하였습니까? 주님을 알지도 못하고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믿음을 더하여 주셨고 은혜를 따라 오늘 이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지 않았습니까? 근데 여전히 우리의 마음은 그 주님의 크신 은혜를 바라보면서 영광을 돌리며 찬양하기보다는 게하시처럼 그 은혜 가운데 내 욕심을 채우려고 내 욕심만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두고 맹세하며 그렇게 나아만 장군에게 나아가고 있진 않습니까? 엘리사가 오늘 우리에게 강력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지금이 어찌 은을 받을 때이고 옷을 받을 때인가? 분열 왕국 시대처럼 타락한 오늘 이 시대 가운데 여러분, 하나님을 찾는 참 교인 찾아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하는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참된 신앙인의 모습을 찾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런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우리 주님을 은혜를 베푸시며 엘리사처럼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자를 찾고 계십니다. 유대인의 혈통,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들, 이런 것을 가진 자를 하나님이 차지하시는 것이 아니라, 찾고 계시는 것이 아니라 저 나아만 장군처럼 아무것도 모르지만 하나님의 은혜 앞에 감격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자 하는 그런 사람을 찾고 계시는 거죠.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상에 휩쓸려가며 우상숭배에 빠질 때 여전히 믿음을 지켰던 그 7천인의 사람들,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며 제대로 영광 돌릴 수 있는 그 자를 오늘도 주님이 찾고 계십니다. 제가 서두에 그리스도인이 어떤 사람인가 물어보지 않았습니까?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자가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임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바라볼 수 있고 그 은혜를 생각하며 감사하며 감격해하며 영광 돌릴 수 있는 그 한 사람을 주님이 오늘도 찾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 한 사람이 바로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똑같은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고 있습니다. 똑같은 상황들이 우리 가운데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상황 속에서 우리를 인도하시며 우리를 구원의 자리로 이끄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힘을 다하여 찬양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찬양 한 곡 같이 했으면 좋겠는데요. 그 찬양의 가사를 생각하면서 내가 바로 이 사람 되길 원한다라고 함께 찬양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주를 위한 이곳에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를 위한 이곳에, 주를 위한 이곳에 예배하는 자들 중에 그가 찾는 이 없어 주님께서 슬퍼하시네. 주님이 찾으시는, 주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그 예배자, 내가 그 사람 되길 간절히 주께 예배하네. 주내로 주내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주 은혜로 이곳에 서 있네. 주 임재에 엎드려 절하네. 그 어느 것도 난 필요 없네. 주님만 경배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하나님이 찾고 찾으시는 그 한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오늘 나에게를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자는 교만하여 내 욕심을 채우며 하나님의 영광을 이용하려는 자가 아니라 오늘도 여전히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경배하며 찬양하는 자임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경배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